뭐라고 하셨냐면 몸이 기억하고 있어서 잘 못 고친다고 하셨는데 이거 진짜 좋은 말이에요. 뭔가를 지금 배웠잖아요. 저든 뭐 어디서든 다른 선생님들께 뭔가를 배우면 먼저는 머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. 그것도 안 되면 사실 수영 못하지. 뭔가를 배우면 머리가 이렇게 쭉. 근데 몸이 오는데 시간이 걸려요. 몸이 얘를 기억하는 데까지는 이 공간을 누가 채워주냐면 내가 연습할 때 생겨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두 시간 아무리 열심히 사-, 알려드리고 가도 회원님들은 머리만 여기 가 있을걸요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는 회원님들의 연습을 통해서만 가능해요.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게 뭐냐면 내가 지금 여기 이미 와 있기 때문에 뭔가를 배웠는데 몸이 이게 잘 안 되는 거야. 근데 어쨌든 몸이 기억하게 하세요. 여기 저 말고 뭐 양정두 선수나 뭐 박태환 선수가 여기 와서 강습해도 회원들 하루아침에 뭐 못 늘어요. 진짜예요. 펠프스가 와서 접영 알려주고 가도 회원들 못해요. 저도 못할걸요? 근데 뭐냐면 저도 뭔가 지적받으면 한 두 달은 계속 신경 쓰고 해요, 그거를. 그러면 나중에는 누가 말해주지 않아도 내가 생각을 안 해도 그게 된다고. 아까 뭐라 했어? 물 뒤로 미는 느낌이 뭔지 잘 모르신다 그랬잖아요. 근데 계속 생각하다 보면 나중에 내가 신경을 안 써도 그게 돼. 킥도 계속 그렇게 쳐다보면 돼요. 아셨죠? 이거 되게 중요한 거니까 아무리 좋은 선생님한테 배우는 것보다 중요한 건 뭐다? 나의 연습량이다. 그렇죠?